자, 짜잔! 어떠세요, 여러분? 어, 바, 어, 바지가 끌리는데. 이따 이렇게 신을 거니까 이거는 <laughs> 생각하지 않고 봐주세요. 네, 어때요? 오늘의 어, 오오티디입니다. 짜자자잔, 짜잔, 짜잔. 이렇게 나갈 준비, 옷을 다 갈아입었고요. 이 패션의 완성은 뭡니까, 여러분? 바로 가방이죠, 여러분. 어때요, 여러분? 색깔이 이렇게 같은 가방인데 색깔이 두 가지가 있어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, 둘 다? 이건 약간 좀 더 귀여운 느낌이고 이건 약간 좀 더 어른 같은 승, 승, 성숙하대, <laughs> 성숙한 느낌이 드는데 컬러 배색이 너무 예뻐요. 그쵸? 좀 더 귀여운 느낌, 좀 더 성숙한 느낌. 이 가방이 봤을 때 엄청 고급스럽고 되게 예쁜데 가격은 또 착해서 에스엔에스에서 되게 핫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가방이 컬러가 다양한데요. 디자인이 똑같아도 컬러가 다르면 이렇게 느낌이 확 달라져요. 그리고 귀엽지만 또 feminine한 느낌이 있어서 어떤 옷을 입던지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. 자, 하나씩 매볼게요. 음, 음, 예쁘죠? <laughs> 음, 진짜 예쁘다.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색으로 되어 있어요. 음, 진짜 예쁘다. 너무 귀엽죠? 짠! <laughs> 봄이다. <laughs> 나랑 나들이 갈랭? <laughs> 컬러 배색이 되게 독특하고 예뻐서 포인트로 주기 딱 좋은 가방인 것 같아요. 가방 컬러 맛집. 따단. 그리고 또 요즘에 미니백이 대세잖아요. 그래서 요즘에 휴대폰만 이렇게 싹 넣어 다니는 그런 가방을 메고 다니는 걸 종종 봤는데, 근데 이게 또 수납을 생각하면은 또 너무 미니백은 사실은 짐도 많이 안 들어가고 이제 불편한데, 근데 이게 수납이 되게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가방 안을 보면 이렇게 딱 봐도 뭔가 넉넉해 보이지 않아요? 겉으로 보다 속으로 열어보니까. 그리고 안에 포켓도 하나, 둘 이렇게 양면으로 이렇게 포켓이 있기 때문에 실용적으로 잘 나눠져 있어서 요즘 자주 메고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음... 이 가방으로 할게요. 이거 메고 나갈게요. 짐을 좀 챙겨야겠어요. 일단 휴대폰도 넣고 립 틴트 넣고 쿠션도 넣고요. 거울도 넣습니다.
오, 오, 아직 남아요. 좀 찰 줄 알았는데 헉, 되게 넉넉하죠? 아직 여기 옆에 포켓도 안 썼는데 엄청 넉넉하네요. 좋아, 오늘 왠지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은 예감이 드는군. 그러면 저는 외출 준비를 다 마쳤으니까 한번 외출해보도록 할게요. 갑시다! 아, 날씨가 아주 좋네요. 정말. 오늘은 기분 전환도 할 겸 이제 외출을 좀 해봤는데 제가 진짜 가고 싶었던 hot place가 있거든요. 아, 안녕. 멍멍이도 있네요. 아잉. <laughs> 여기가 브런치 맛집으로 유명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브런치가 아주 맛있는 요 핫플레이스에 왔습니다. 짠! 헉, 와, 완전 예뻐요. 일단은 짐을 풀고. 음. 오! 아까 계속 오면서 말을 했는데 마스크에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마스크에 립스틱이 하나도, 틴트가 하나도 안 묻어났네요. 보이세요? 뽀얀 마스크? 좋아요. 그러면 이제 주문을 한번 해볼까 봐요. 음, 파스타를 먹어야겠다. 파스타랑 오미자차. 제가 좋아하는 게 있네요. 사장님! 아, 네. <laughs> 귀여워. 저 알리오 올리오 왕새우 파스타 하나랑 오미자 에이드 하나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이고 귀여워. 멍멍이가 있거든요, 여기. 하, 미치겠다. 저 자고 있는 것 좀 보세요. 사진 좀 찍어야겠다. 와, 여기 강아지 사진이 있어요. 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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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라. 너무 귀여워. 그리고 여기는 의류 같은 것도 판매를 하고 계시네요. 저 하나 살까 봐요. 제가 사실 야옹이 친구 한 마리를 임보를 하게 됐거든요. 그 친구 저희 집에 있는 동안 저 스카프? 그런 하나를 살까 생각 중이었는데 때마침 있으니까 여기서 구매를 해야겠어요. 이 친구거든요. 안 보이네요. 여기 코 옆에 <laughs> 왕점이 있는 친구거든요. 보이세요? 아, 빨간색도 예쁠 것 같고 노란색도 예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? 뭐가 더 어울릴 것 같으세요, 감독님? 빨강은? 노랑? 노랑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노랑. 노랑으로 결정했습니다. 예. 일단 이걸 먼저 하고
응, 하고 그거 해서 오십 밀리리터.
알겠습니다.
응.
이야, 감사합니다. 와, 감사합니다. 아, 예쁘다, 색깔. 아이고, 어떡하면 좋아, 이 사랑스러운 생명체. 아이고, 미치겠네. 사진 찍어줘야지. 등을 돌려버리네. 이 자식. 시리, 시리, 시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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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리야. <laughs> 와, 밀당 미쳤다. 기다려, 너. 뭐야, 이건 슬픈 거 아니야? 좋아하는 소리라며. 좋아하는 소리라고 했는데. 고독을 즐기네요, 우리 시리가. 시리! 까까? 시리 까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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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까 먹자, 까까. 까까? 아치. 아, 힐링된다. 아이고, 잘 먹네. 레이는? 레이 안 먹고 싶어? 까까? 레이 까까? 까까. 나왔어요? 와! 너무 맛있겠다. 자, 가방을 잠시 여기 두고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촬영해도 되나? 자, 인서트 찍겠습니다. 인서트. 잘 먹겠습니다. 그래서 싫어했는데 좋아해요. 음, 와우. 너무 맛있어. 제대로 면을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제가 원래 알리오 올리오를 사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진짜 맛있네요. 음. 왕새우, 왕새우. 두둔, 두둔. 제 이 터질 듯한 볼을 담아주세요, 감독님. 호, 호! 짠 것 같아요? <laughs> 오미자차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와우. 요 근래 아주 만족스러운 식사네요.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얘들아 안녕. 번창하세요 사장님. <laughs> 아우 배불러.